네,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? 아무도 말을 해주지 않아요. <laughs> 네, 어려운 시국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항상 극장을 채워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 3일 동안 그 스페셜 커튼콜 데이를 하는데요. 네, 많이 촬영해 주시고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커튼콜이 시작되려면 생제르맹이 나와야 돼요. 이 일을 끝내려면 널 구마해야 돼. 그러니까
나 구마하지.
그게 뭔데?
나 구마하지 말라고.
그게 뭐냐니까!
나 구마하지 말라니까.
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? 널 구마할 거야.
이것이 사랑일까.
널 구마할 거야.
날 구마하지 마.
널 구마할 거야.
날 구마하지.